지난달에 코로나와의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선언했던 중국은 최근 수도 베이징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해서 다시 비상이 걸렸다고 그러는데요. 그런데 이 확진자가 발생한 위치가 주목받고 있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위치가 바로 시진핑 주석이 살고 있고 근무하고 있는 지역에서 직선거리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졌다는 겁니다.
네. 예.
베이징 같은 경우에는 지난 그 육 일 날, 어, 한 명이 발생하고 사 일 만에 결국 또 이제 발생하게 된 건데, 중국이 긴장하고 있는 중에 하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감염자가 어떤 경로를 통해서 감염이 되는지 모른다는 것이고요.
네.
이 사람이 베이징을 떠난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누군가가 전파를 하지 않고서 베이징에 계속 있었는데 감염이 됐고, 또 하나는 시진핑 주석이나 아니면 중국의 고위 관료들이, 어, 근무를 하고 있는 지역하고 아주 밀접한 장소에서 근접한 장소에 있는 분이 감염이 됐으니까 베이징의 심장부의 일정 부분 감염의 어떤 무증상 상태에서 감염이 되거나 아니면 전파를 하는 바-, 아, 감염원이 있었다고 추측할 수 있기 때문에 중국 당국이 긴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지금 말씀하신 건 전인대회에서 전국인민대표자대회에서 거의 종식을 선언할 정도로 안전하다고 판단하고 발표했던 발표가 무색해질 정도의 결과가 나오면서 베이징이나 중국 당국이 상당히 긴장을 하고 있다.
예.
이렇게 지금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